이번에는 젓가락 행진곡을 배워보겠습니다. 여섯 번씩 솔, 이, 삼, 사, 오, 육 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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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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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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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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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라. 또 반복. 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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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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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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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솔, 미, 도. 그 다음 미, 레, 도, 시, 라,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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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솔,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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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파, 미, 파, 솔, 미, 레, 도, 시, 라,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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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솔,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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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파, 미, 미, 미. 여기까지 하신 다음에 이걸 다시 트릴로 반복해요. 짠짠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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다다다다단단단 도도도도 시라 반복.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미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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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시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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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하고서 여기까지 하고 또 솔 미 도 여기까지 하신 다음에 이제 솔 솔 라 솔 반음이 나와야 되는데 칼림바는 반음이 없기 때문에 뺐어요. 솔 라 솔 라 미라 미라 라 시라 시 도 도 도 도 시라 반복. 짠 짠 짠 짠 미라 미라 라 시라 시 여기까지 하고 반복해서 이 번 도 솔 미 도 미 레 도 시 라 솔 쭈룩 미는 건데 여기는 없어서 그냥 솔 솔 솔 솔 양손으로 트레몰로처럼 솔 솔 솔 솔 이렇게 넣습니다. 솔 파 파 파 파 파 파 미 미 미 미 미 미 반복. 미 레 도 시 라 솔 솔 파 파 파 미 미 미 이렇게 하고서 처음으로 갑니다. 솔 솔 솔 솔 솔 솔 짠 짠 짠 짠 짠 시 시 시 시 시 시 도 도 도 도 시 라 반복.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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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시 시 시 시 시 도 솔 미 도. 네, 이렇게 됩니다. 어, 원래 젓가락 행진곡은 두 사람이 치는 건데요. 왼손 한 사람이 치고 오른손, 어, 왼손 반주 한 사람, 멜로디 한 사람 있어 두 사람 피아노 연주한 곡인데 칼림바도 마찬가지로 칼림바로 여기 솔을 치시고 솔 시 레 파 이거를 두 번 쳐요. 쿵짝짝 쿵짝짝 도는 도 치고 이거 도미솔. 이걸 노래 끝날 때까지 똑같이 반주하시면 돼요. 솔 짠 짠 솔 짠 짠 도 짠 짠 도 짠 솔 짠 짠 솔 짠 짠 도 짠 짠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딴딴딴딴딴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빰 딴딴딴 미레 이렇게 가르, 가시면 되는데, 어, 솔 치고 솔 시레파를 먼저 하셔야 돼요. 빨간색 도, 도미솔은 두 번 한 다음에 들어가셔야 돼요. 노래가 시작할 때 짠짠짠 할 때 솔부터 시작하신다는 거. 그렇게 해서, 어, 하셔도 되고, 여러분들이 핸드폰에 있으니까 핸드폰으로 솔 짠 짠 솔 짠 짠 하고 도 짠 짠 도 짠 짠 이걸 계속 녹음하셔요. 녹음해 놓고서 이제 그걸 틀어놓고 자기가 짠 짠 짠 짠 짠 짠 이렇게 이제 맞춰서 혼자 할 때 반주 맞춰서 해볼 수도 있겠고, 칼림바가 두 대다 그러면 이제 아들, 딸이나 자녀분들 또 언니, 오빠, 엄마 한 사람은 계속 반주를 시켜요. 그리고 본인은 이걸 연습하셔서 암보로 외워서 연습하십시오. 저는 이렇게 아이디어만 떠올라서 아, 이런 걸로 칼림바 치면 좋겠다 하고 생각이 나서 이렇게 메모해서 적어본 건데 연습은 많이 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중간에 아마 많이 틀릴 건데 그건 양해하시고 여러분들이 좋은 연주 해보시기 바랍니다. 처음에 솔하고 파를 쳐요. 여섯 번. 미솔, 레시, 도도, 레시, 미라, 그 다음 파솔, 반복, 레시, 도솔, 미도. 미레 할 때는 위에 음이 이렇게 두 음씩 이렇게 밀어붙이면 돼요. 네, 여기까지 하셨으면 이제 똑같은 거를 처음으로 가서 이렇게 트레몰로로, 아이고, 틱틱틱틱 소리 나네요. 제 손톱이 길어가지고. 근데 저는 기타를 제아해서 손톱을 자를 수가 없거든요. 틱틱 소리 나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때 도를 항상 아래 도부터 치세요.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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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라. 그 다음에 솔, 솔, 라, 솔, 솔, 라 할 때는 파솔라인데요. 미라, 미라. 그 다음에 여기서는 라하고 레를, 위에 레를 쳐요. 여기 레하고 라를 동시에 치고서 시를 치셔요. 레, 시, 미하고 라. 여기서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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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라. 이걸 연습 많이 하세요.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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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라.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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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하고 시. 레, 시, 미라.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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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라 한 다음에 다시 반복으로 솔, 시, 라니까 파솔로 가서 짠, 라, 짠, 미라, 미라. 그런 다음에 레시인데요. 여기 레하고 여기 시, 라시, 라하고 여기 레입니다. 도솔미도 미레 도시라 솔 하고서 솔하고 솔을 트레몰로로 교대로 해요. 그 다음에 솔, 파하고 파하고 파를 트레몰로 파, 미, 미, 미 또 반복. 그런 다음에 맨 처음으로 갑니다. 네, 이렇게 마치는 곡입니다. 다시 한번 쭉 들려드리면서 설명드릴게요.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반주는 여기 솔 치시고 솔 시 레 파 쿵짝짝 쿵짝짝. 제가 반주 실어 놓을 테니까 맞춰서 해보실 분 해보세요. 감사합니다. 네, 반주하실 때는 항상 두 마디를 듣고 따라가셔야 됩니다. 하나, 둘, 도, 둘 이렇게 하고 들어가셔요. 자, 전주하는 것부터 이렇게 녹음해 놓겠습니다.
젓가락 행진곡.